완벽해요. 귀여울 때 정말 정신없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렇게 올 줄 몰랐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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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괜찮으세요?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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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십니까? 아니, 아니, 나한테 너무 관심 주지 마세요.
아, 네, 여러분. 아, 잘 보셨죠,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어, 저거 떨어진다. 네, 아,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감동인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한 번씩 한번 소감을 말해볼까요?
네.
네, 저부터 갈까요?
네.
어, 어제 오늘 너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다음 주에도 또 보러 와주실 거죠?
네!
너무 반응이 그런 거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음 주에 음악방송도 있잖아요. <laughs> 보러 와주실 거죠?
네. 네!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지야.
아, 비록 무대는 함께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팬사인회, 두 번째 팬사인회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첫 공식 팬사인회 마쳤는데 잠시 <laughs> 네, 관심 좀 주세요.
부담스러워 하셔가지고.
<laughs> 어, 아무튼 와주신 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많은 팬사인회 만들 테니까 꼭 와주세요. 네.
예.
네!
제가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마이크가 없어서. 아, 관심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는 에스아이에스엔이고요. 어, 이렇게 두 번째 팬사인회 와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많이 공방에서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믿는 사람 누구야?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아, 오늘 진짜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이제 저희 공식 팬사인회 마쳤는데요. 어, 어제 이어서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앞으로 에스아이에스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집 조심히 들어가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팬 사인회에 여러 와주신 저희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기온차 크시, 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한눈 팔지 말고 저희 에스아이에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
네, 일 집에 비해서 저희가 많은 음악 방송도 하고 있고 더 많은 활동을 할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에스아이에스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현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현아.
오늘 너무 어, 그랬나? 아, 네. 아, 맞아. 저희 그 포토타임을 오늘 마지막이라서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혹시 단체로 하는 거죠? 네, 그럼 저희가 어, 단체로 이렇게 어, 포토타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즈를 잡아주세요.
젠장. 네.
<laughs> 네!
너무 앞에 있는데?
맞죠? 단체 포토타임?
왜?
아, 즉 단체 잠깐 했다가 또 이렇게
아.
나 이러고 있을 건데.
핸드폰으로도 같이 저희가 뒤로 함께 하도록 할게요.
나도 가려야지.
어, 네. 자, 하나, 어, 좀 가까이요. 이동할까요? 아, 일로, 일로 오세요, 그러면은.
나도 좀 가려야지. 승현이 이쁘다.
응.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보세요.
승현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진짜 멋지게 생겼네.
자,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센터를 볼게요. <laughs>
와, 소리 진짜 와, 신기해.
자, 오른쪽 볼게요.
너무 다닥다닥 붙어있는 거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단체 한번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같이
미쳤다. 빨리 붙어 여기.
왜 뒤에 숨어 계시는 거예요?
브이아르 해야 돼요. 얼굴.
어, 맞아요. 제가 다 확대해서 찾아봤어요. 저희 팬분들.
확대해서 찾아봤다고?
<laughs>
확대해서?
그러면 오케이. 자,
자, 엔자 엔자. 얼굴 가리기 없기.
엄기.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
안녕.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다들
승현아.
안녕.
너무 집 조심히 들어가셔야 되고요. 막차 안 끊기게 빨리.
승현아.
네, 저희. 어!
헐, 돈까스?
<laughs>
돈까스.
<laughs>
응, 네, 저희 인사드릴게요.
김치볶음밥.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빠빠이. 네, 지금까지 에스아이에스였습니다.
가을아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가을이 안녕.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안녕.
조심히 가요. 저희 다음 또 봬요.
민지 안녕.
안녕. 조심히 가요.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승현이 안녕.
안녕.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진짜. 조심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다음 주에 봬요.
화요일에 봐요, 화요일에.
화요일에 봐요.
안녕.
안녕.
가을아 잘가. 승현이 조심히 가라.
조심히 들어가요.
승현이 안녕.
빠빠이. 감사합니다.
안녕.
음, 고마워요. 빠빠이. 안녕. 빠빠이.